정찰대 연락이 끊어졌어. 그 친구들을 찾아줘. 정찰대 훈련은 돈도 시간도 많이 들어. 산 공기 좀 마실 생각 있어? 산 꼭대기에 있는 핵심적인 기상추적 장치를 수리하라고 최고의 정찰 대원을 보냈거든. 근데 대원은 깜깜무소식이고 장비는 아직도 고장난 상태야. 꽤 험난하고 위험한 등산이 되겠지만 부디 장치는 작동시키고 대원은 찾아서 집으로 데려와줘. 이런 일은 너 말고 아무도 못하거든.
사실 안 그래도 너무 안에만 있는 것 같다고 생각했어.
뭐야, 진짜 사람이야? 진짜 살아있는 사람이 왔다고? 여기에?
아니, 난 냉동고기야. 네가 정찰대원?
<laughs> 그래, 만나서 반가워. 좀 어때?
수상적 개실이 여유로운데?
아, 크립들이 돌아왔어. 또 만났네, 친구들. 이번엔 날 먹지 말아줘. 난 약은 너무 먹어.
얼어라!
<laughs> 너 혹시 눈이 만든 신기루야? 아니면 내가 죽어가는 건가?
안 그래도 높은데 넌 그보다 더 높이 있나 보네.
<laughs> 아, 그게 조금 무서워서 이완제를 약간 먹기는 했어. <laughs> 들켜버렸네. 오래된 약초학 전통인데 원하면 너한테도 알려줄게.
있잖아, 이제 내가 마무리할 테니까 넌 집까지 굴러가.
오, 좋아, <laughs> 좋아.
아, 잠깐. 내 전지 가져가. 어딘가 필요한 데가 있을 거야. 중요한 거 같거든.
알았으니까 집에나 가. 이 전지를 어딘가에 넣어야 되겠네. 된 것 같은데? 어, 느낌이 좋은데? 좋아. 다음은 뭐지?
날씨 데이터가 들어오고 있어. 고마워, 샘물아. 데이터도 들어오고 정찰 대원도 집에 돌아왔어. 와서는 배급할 치즈볼을 열심히 퍼먹고 있는데 아무래도 일이 힘들었나 봐.
이젠 100% 당신 문제야. 난 간다.